네, 안녕하세요. 씨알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철의 평시조 한수 같이 공부해보고 가시죠. 내 마음 베어내어 라는 시조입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같이 한번 보세요. 내 마음 베어내어 별달을 맹글고저. 고저는 빨강색 동그라미 별표해야 되는 단어입니다. 요거요, 여러분 뭐라 그러냐면요. 소망형 종결어미라고 말해요. 그래서 요 고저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뭐뭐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단어입니다. 많이 나오는 단어는 선생님이 항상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암기하셔야 돼요. 암기하고 어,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구나 기억하고 가십니다. 다시 내 마음을 어떻게 잘라. 배, 베어낸다는 건 잘라낸다는 얘기잖아요. 내 마음을 잘라내서 별과 달을 만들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중장으로 넘어가십니다. 자, 여기가 초장. 명칭이죠. 중간에 있는 게 중간장, 그리고 마지막이 마무리 종자 써서 종장. 요렇게 삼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갈래의 작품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저, 첫 줄을 우리가 같이 본 거고요. 두 번째 중장을 같이 봅니다. 구만리 장편에 번다시 걸려있어. 자, 어떻게 해석해야 돼? 구만리라는 건 저기 하늘에 저기 저기 끝에 끝에 있는 아주 먼 곳 이렇게 얘기 해석이 되는 거잖아. 구만리 장천, 먼 하늘이야. 먼 하늘, 먼 하늘에 번다시는 뚜렷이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뚜렷이, 번듯이니까 뚜렷이 걸려있어. 무엇이? 여러분, 무엇이? 별과 달이 된 내 마음이. 별과 달은 하늘에 걸려 있잖아요. 하늘에 달려 있잖아. 그래서 내 마음이 별달이 되고 싶었던 거야. 하늘에 달릴 수 있으니까. 그 먼 하늘에 달려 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먼 하늘에 떠 있는 별이나 달은 먼 하늘에 걸려 있기 때문에 온 땅을 다 볼 수 있잖아. 어, 그렇게 되고 싶은 거지, 자기도. 자기는 그 인간의 육신으로 있으면 어느 한 지역에 딱 묶이잖아요. 그죠? 한 곳에 묶여 있기 때문에 어, 모든 땅을 다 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자, 나는 모든 땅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별과 달이 되고 싶어. 이런 얘기를 했구나라는 거 알 수 있죠. 어, 왜 이렇게 모든 땅을 다 보고 싶어 했을까? 찾아보니까 마무리 종장의 그 내용이, 그 이유가 나온 겁니다. 같이 보시죠. 고운님 겨신고대가 비추어나 보리라. 자, 내가 사람의 몸으로 있으면 여기 묶여. 그런데 내 옆에 누가 없어? 님이 없네. 님은 저 멀리 멀리에 있구나. 그래서 그 님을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 육체를 떠나야 돼. 그래서 별과 달이 되는 거지. 그럼 별과 달은 특징이 뭐야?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별달이 돼서 내가 가고 싶은 곳은, 내가 보고 싶은 곳은 어디야? 님이 계신 곳인 거지. 내 님이 계신 저 먼 곳, 내가 이렇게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는 절대로 갈 수 없는, 절대로 볼 수 없는 님을 별과 달이 돼서 보고 싶어 하고 있는 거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마지막 줄을 보면서 읽어낼 수 있습니다. 고운님 계신 곳에 가서 비추어나 보리라. 자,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있는 별달, 별달은 뭐였다? 아, 님을 그리워하는 내 마음이었구나. 님을 보고 싶어하는 내 마음이었구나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왜 별달을 만들고 싶었다? 님이 계신 곳에 가서 님의 얼굴을 어, 조금이라도 몰래라도 보고 싶어서 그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이런 노래를 여러분, 이건 사랑 노래잖아요. 이런 사랑 노래를 뭐라 그래요? 어, 연정가라고 불러요. 연정가고요. 그런데 여러분 주의하고 가야 될 게 있는 거지. 자, 정철이라는 사람 이름이 밝혀져 있는 거야. 그러면 자, 우리가 보는 고전시가에서 작가 이름이 나왔어. 작가 이름이 나왔어. 그러면 구십 퍼센트 양반시가예요. 양반시가고 다시 양반시가의 양반시가에서 님이 나와. 그러면 요 님은 구십 퍼센트 임금이야. 아, 그러면 여기 님이 누구구나. 임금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노래를 님을 사랑하는 사랑 노래라고 연정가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임금을 사모하는 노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요렇게 임금을 사모하는 노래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충신 연주지사라고 이야기해요. 충신이 연이 사모하다라는 뜻이야. 주는 주인이란 뜻이고 사는 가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풀어보면 충신 연주지사는 충신이 주인을 사모하는 노래 가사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기 나와 있는 이 화자랑 님의 관계는 남녀 관계라기보다는 원래는 남녀 관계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이걸 까보면 까보면 신하가 임금을 사모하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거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드러나는 정서가 뭐예요? 라고 이야기 물어보면 연군지정이에요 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연이 무슨 뜻이라고 여러분? 사모하다라는 뜻이라고, 군은 임금이란 뜻이죠. 그래서 임금을 사모하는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 이 작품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제 배웠던 사람들은 혹시 알 수도 있겠다. 충신 연주지사는 언제 나와? 언제? 응? 어, 충신이, 신하가 임금 옆에 있을 때는 충신연주지사가 안 나와. 옆에 있으니까. 그런데 이게 임금과 떨어져 있을 때, 예. 충신연주지사의 상황은요, 어, 임금과 신하가 떨어져 있을 때 나와요. 그래서 어, 주로 어, 유배 가서 나오는 작품류들이 충신연주지사가 돼요. 어, 이 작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철이 유배를 가서 어, 먼 곳에 있으면서 어, 자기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임금을 보고 싶어 해서 지은 작품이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걸 기억하시면 돼. 이거를 아, 예, 지금 양반시가에서 사랑 노래가 나올 때는 이거는 임금을 사모하는 노래일 확률이 높구나. 이런 노래를 충신연주지사라고 이야기하는구나. 이런 충신연주지사가 나올 때는 어, 뭔가 임금이랑 떨어져 있나 보구나. 이런 정도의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선생님이 밑에 정리해 놓은 문제 같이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합시다. 자, 상황은 뭐냐? 상황은 뭐냐? 아까 선생님 얘기했어. 충신연주지사 언제 나온다? 떨어져 있을 때 나온다. 그러니까 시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이 시적 화자의 상황이 뭐예요? 그러면 이별이에요. 이렇게 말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별의 상황 속에서 화자가 드러내는 이 상황에 대한 정서는 뭐예요? 그러면 여기 고운님 계신 곳에 가고 싶어. 가서 님을 비추고 싶어. 아, 그리워하고 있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요걸 태도로 바꿔봐. 그러면 여러분 소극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다. 왜? 여러분, 내가 직접 갔어? 내가 못 갔잖아. 나는 못 가고 어떻게 했어? 내 마음을 별과 달로 바꿔. 그러면 여러분 별과 달이 님을 비춰. 그럴 때 님은 과연 그 별과 달을 보고 아, 저게 저 별과 달이 어, 걔구나. 어, 그 아이구나. 또는 그 여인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까? 모르지. 그래서 님이 모르는 사랑을 하고 있는 중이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소극적이에요. 나를 밝히지 못하는 거야. 나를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사랑의 모습이구나. 소극적인 사랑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별표야. 사 번. 별표 다섯 개. 표현기법에 뭐가 쓰였냐면 추상의 구체화가 쓰였어요. 추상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조금 더 표현하자면 감각적으로. 감각적이라는 거는 여러분 오감 생각하라 그랬어. 오감에 뭐가 있어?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이 있잖아. 그지? 근데 이 감각적으로 인지되지 않는 것. 우리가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개념들, 관념들 이런 거 다 추상이야, 여러분. 존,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일단. 근데 이런 것들을 문학 안에서 어떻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하냐면 이걸 구체적인 물질로 바꿔내는 거를 되게 좋아해. 추상의 구체화가 아주 아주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그때 여러분, 선생님 여기에다가 한 가지 더 팁을 준다면 이런 추상어에 해당하는 것이 문학에서는 주로 인간의 마음, 감정 상태. 예를 들자면 뭐 미움이라든지 슬픔이라든지 그리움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추상이 되는 거죠. 요런 거랑요. 하나 더 얘기하자면 시간의 흐름. 요런 것들이 추상의 구체화를 시도할 때, 시인들이 시도할 때 그 대상이 되는 추상적 내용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선택지를 보고 문제를 풀, 풀려고 하는데 추상의 구체화가 쓰였다라는 그런 선택지가 있으면 그때 추상이라는 걸 어려워하지 마시고 아, 인간의 마음이나 정서 같은 거 또는 시간 같은 걸 구체적인 물질처럼 바꿔놓은 게 있는지 그걸 한번 찾아보자. 요렇게 생각하셔라 라는 겁니다. 자, 선생님 설명을 여러분들이 좀 적었으면 좋겠어. 추상의 구체화라는 거 뭐라고? 구체적으로는 인간의 마음 혹은 감정의 상태 혹은 시간. 우리 시간의 흐름이라는 거 보이지 않잖아. 이런 시간의 흐름 같은 걸 물질처럼 이 눈에 보이고 만져지고 또는 소리가 들리고 이런 감각적으로 인지가 되는 물질처럼 바꿔놓은 표현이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라. 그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설명 적으셨죠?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추상의 구체화가 쓰였다라는 거. 자, 어디 어디 여러분 어디? 어디에 쓰였어? 여기에 벌써 쓰였어. 여기에. 내 마음. 눈에 보여? 만져져? 아니야. 만져지지도 않고 눈에 보이지도 않죠. 근데 그걸 잘라낸대. 그럼 여러분 이렇게 잘라내는 거는 뭔가 물질이어야지만 잘라낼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어 마음을 잘라낼 수 있는 것처럼 표현했네? 아, 추상의 구체화가 쓰였어. 요렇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도 내 마음으로 뭘 만들었어? 별과 달이라는 물질로 만들어 놓고 있잖아. 그러니까 요것도 뭐다? 추상의 구체화다라는 거지. 요거를 조금 더 정서를 구체화시킨다면 이때 내 마음이라는 건 뭐야? 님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잖아. 우리 누군가 보고 싶어 할 때 뭐라 그래? 그 정서를 그리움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그 그리움을 뭐로 바꿨어? 별과 달로 바꿔낸다 하잖아. 그러니까 그리움을 시각적으로 형상을 갖춘, 형태를 갖춘 것으로 변화시켜놨다.
이해되셨죠? 그리움의 시각적 형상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그 표현 기법이 쓰인 작품이 이 작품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별달의 함축적인 의미도 나타났어. 님을 향한 화자의 사랑해도 되고요. 그리움 해도 되고요. 그리고 화자의 분신이죠. 왜? 내 마음이 나잖아. 근데 그게, 그게 뭐로 바뀌었어? 별과 달로 바뀌어서 님에게로 간 거 아니야? 그래서 별과 다른 화자의 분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여러분 이 작품이 갈래가 뭔가요? 갈래가 이거 지울게요. 여러분 설명. 갈래가 뭐지? 응? 갈래 뭐예요? 여러분 평시조예요. 평시조는 다른 말로 하면 짧은 단자를 써서 단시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평시조, 단시조라는 이 갈래는요, 너무 중요해. 우리 고전 문학에 거의 우리가 고등문학에서 배우는 고전 작품들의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게 시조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딱 해놓고 얘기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의 국어 공부는 사실은 어, 대입을 치르기 위한, 수능을 치르기 위한 그런 공부라고 친다면 여러분 수능이 어디서 나오느냐? 아, 주로 시조 아니면 가사에서 나와. 근데 어, 시조가 차지하는 분량이 가사보다 훨씬 많아요. 그래서 시조가 뭔지, 시조의 형식적인 특징이 뭔지에 대해서는요, 항상 우리 대학 들어갈 때까지는 우리 고등문학의 상식이다 생각하고 반드시 머릿속으로 좀 기억을 해놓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작품을 주든 작품을 딱 보자마자 아, 이건 시조구나, 아, 이건 가사구나, 이런 느낌이 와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시조의 형식적인 특징 이번 시간에 이 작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갑시다. 시조의 형식적인 특징 어떻게 되느냐? 무엇을 시조라고 하느냐? 일단 삼 장이 있으면 무조건 시조다. 삼 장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 세 줄. 세 줄이 어떻게 나눠진다? 제일 첫 장을 초장이라고 한다. 첫 줄을. 중간 줄은 중장이라고 얘기한다. 마지막 줄은 마무리 종자 써서 종장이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세 개의 줄로 이루어진 걸 삼장이라고 얘기한다. 라는 거예요. 육구로 이루어져 있어. 여러분, 세 줄이야. 세 줄인데 육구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 한 줄을 두 개씩 끊어내면 되는 거죠. 의미 단락을. 그러면 여섯 개가 나오잖아. 그죠? 육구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 요 의미입니다. 그러면 육구를 우리 한번 끊어내 볼까? 이 작품으로 가서 어, 끊어내 봅시다. 그럼 어디서 끊어질까? 초장에서는. 자, 초장에서는 첫 번째 구가 어디서 끊어져요? 내 마음을 베어냈어. 여기서 끊어지는 거죠.
별들을 만들고 싶어. 두 번째 구. 그러면 중장에서는 자, 구가 두 구로 끊어야 되니까 어디서 끊어내면 되겠어요? 네, 여기서 끊어내는 거죠. 구만리 먼 하늘 여기까지 끊고 뚜렷이 걸, 걸려있어 까지 끊어내고 이렇게 해서 또 두 구로 끊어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종장에서는 또 두 구로 끊어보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끊어져. 고운님이 고, 계신 곳에 갈 거야 끊어지고, 비추어 볼 거야 끊어지고, 이렇게 해서 육 구가 나옵니다. 여섯 개의 구가 나온다. 그리고 글자 개수는 어, 사십오 자 내외다. 요거는 여러분 안 셀 거야? 아니, 여러분들이 진짜 세고 싶어 한번 세봐도 되겠어요. 그 글자 개수 아주 엄격하게 지킨 대충 이렇게 사십오 자의 앞뒤에 맞춰가지고 지으려고 애를 썼다. 그 얘기입니다. 됐죠? 두 번째 특징, 자, 사음보율입니다. 어, 너무 중요해. 음보율이란 개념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고전 시가는요, 정형시야. 정형시는 음, 여러분 의미 모르는 사람들은 적으세요. 정해진 형식을 갖춘 시다 이런 뜻이야. 형식이 정해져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럼 형식이 정해져 있을, 있을 때는 뭐가 드러나게 되냐면 그 운율이, 운율, 다른 말로 하자 여러분, 율격이 겉으로 외, 바깥 외자죠? 드러나요. 다시 말해 리듬이, 엄격한 리듬이 겉으로 드러나는 거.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 정형시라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배우는 고전시가들은요, 정형시입니다. 근데 이 전, 정형시, 요 정형시 다시 화살표 하시고요. 우리나라 정형시의 겉으로 드러나는 운율, 외형률을 만드는 대장이 뭐냐? 대장이 뭐냐? 그러면 음보율이야, 여러분. 그래서 음보율이라는 개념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음보율은 뭐냐? 끊어 읽기가 반복되면서 동일한 마디의 개수가 나타나는 거야. 무슨 말이냐? 자, 초장, 중장, 종장 세 줄인데 이 세 줄을 아주 동일하게 끊어 읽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마디수가 동일하게 나왔다 그 얘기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 거야. 해봅시다. 자, 시조는 몇 음보율이라고 여러분? 사음보율이야. 다시 말하자면 한 줄이 네 마디로 끊어졌었다 그런 뜻이야. 네 마디로. 네 마디 끊어보자. 이렇게 끊어지네. 내 마음 베어내어 별달을 맹글고조. 자, 네, 네 마디 나온 거 보이시죠? 두 번째 줄도 몇 마디로 끊어야 된다고? 네 마디로 끊어야 된다고. 끊자. 구만리 장천에 번듯이 걸려있어. 이렇게 네 마디로 끊어서 노래 불렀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마무리 종장입니다. 마무리 줄 역시 네 마디로 끊어 읽어야 돼. 고운님 계신 곳에가 이렇게 끊어 읽어야 돼요. 비추어나 보리라. 그렇게 해서 각 장을 동일한 마디, 네 개의 마디로 끊어 읽었다. 우린 이걸 뭐라 그런다? 시조가 갖고 있는 사음보율이라고 이야기한다. 사음보율은요, 시조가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동일하게 잘 지켜가는 그런 원칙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조선 후기 사서시조에 가면 이 음, 음보가 깨지는 시조들이 좀 나와요. 그렇지만 아주 많은 시조들이 사음보율을 지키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음보율의 짝꿍이 음수율이야, 여러분. 짝꿍. 짝이야, 짝. 같이 붙어 다녀. 근데 요 음수율은요, 어, 음보율처럼 아주 엄격하게 지키지는 않았어. 그래서 대충 삼, 사, 오군 사사조의 음수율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여러분, 음수율은 또 개념이 뭐냐? 음보율은 마디가 끊어지는 거잖아. 그럼 음수율은 한 마디당 반복되는 글자의 개수입니다. 글자 개수가 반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역시 시조 가지고 한번 해보자, 여러분. 내 마음 글자 개수 하나, 둘, 셋, 세 개다. 벼, 혀, 내, 여 몇 개야 글자 개수? 네 개. 별, 달을 세 개. 만들고죠. 네 개. 여러분 세 개, 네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반복됐네. 그치? 여기 중장 세 개, 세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그래서 이 시조를 보면 삼, 사조가 되게 많다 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럼 종장의 여기 같은 경우는 또 네 개, 세 개가 나와. 그러면 아, 대충 시조는 이런 글자 개수의 짝들이 많은 거지. 세 개, 네 개로 묶이거나 네 개, 네 개로 묶이거나 네 개, 세 개이거나 네 개, 네 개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글자 개수가 주로 세 개, 네 개나 네 개, 네 개 쪽에서 앞뒤로 갔다 갔다 하면서 놀고 있구나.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게 음수율의 개념이야. 자, 마디가 끊어졌어. 마디가 끊어지면 그 다음에 글자 개수 세봐. 그러면 그게 뭐가 된다? 음수율이 되는데 이렇게 기억해. 사음보율의 짝이 되는 음수율은 글자 개수는 뭐다? 세 개, 네 개 아니면 네 개, 네 개다. 라고 이해하시고 암기하셔라. 그 얘기입니다. 시조, 이 시조만 그런 게 아니야. 시조, 대부분의 시조들이 사음보율의 삼, 사, 오 군 사, 사조의 글자 개수의 반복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됐죠? 그리고 삼 번이 너무 중요해. 종장의 첫 구절은요, 삼음절로 고정되어 있었어요. 음절이라는 건 여러분 글자 개수 말하는 거야.
글자 개수를 세 개로 고정시켜 놨었어요. 종장의 첫 구절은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고온님, 여기 세 개 나오죠. 그죠? 여기에는요, 네 글자도 안 들어오고요, 다섯 글자도 안 들어오고요, 두 글자도 잘 안 들어왔어요. 정말 예외적인 경우 빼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여기는 무조건 뭐 한다? 세 글자를 지켜주는 것이 시조의 특징이다. 시조가 지키는 원칙이다. 라는 걸 기억해 놓고 가셔라. 그 얘기입니다. 여기 세 개를 딱 엄격하게 지켜주고 나면 뒤쪽에서 그걸 좀 완화시켜. 그래서 여기는 여기 두 번째 구절은 오음절 이상으로 써주는 거야. 오음절 이상 두 번째 구절. 그럼 글자 개수 세봐요, 여러분. 여기도 겨신 고세가 이렇게 다섯 글자가 나오잖아요. 여섯 글자가 나올 때도 있고 일곱 글자가 나올 때도 있고, 아무튼 오음절 이상으로 맞춰줬었다 그 얘기야. 됐죠? 그게 시조 종장이 갖고 있는 또 엄격한 특징이었습니다. 네, 그런 세 가지의 큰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이 평시조다. 자, 여러분 평시조인지 어떻게 안다 그랬어? 일단 첫 번째로는 세 줄인지 확인하라 그랬어. 다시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본문을 봤는데 세 줄짜리야? 그러면 그건 시조다. 이렇게 정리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철이라는 작가는요, 사실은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되는 학생이라면 사미인곡, 속미인곡, 관동별곡의 저자로 너무너무 유명하죠. 가사를 창작했던, 주로 가사를 창작했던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쓴 그 사미인곡, 속미인곡 같은 가사와 상당히 유사한 느낌의 평시조 한수를 여러분들이 오늘 같이 공부하신 겁니다. 영군 지정을 드러내는 가, 아, 시조 한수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